안녕 친구들. 오늘은 귀여운 강아지를 만나볼 거야. 강아지는 매우 사랑스럽고 친절해. 우리는 강아지들과 어떻게 어울리고 돌보는지 알아보자. 우선 강아지들이 말하는 소리는 멍멍 이야. 그 소리를 들으면 그 어떤 게 무서워하거나 기쁘다는 것을 알 수 있지. 강아지들의 안색과 꼬리 흔들림도 그 느낌을 표현해. 강아지들을 키울 때는 정기적으로 밥 주기와 물 주기가 중요해. 물론 깨끗한 물이 들어있는 그릇이 준비되어 있어야 해. 추가로 간식이나 강아지 음식도 해주는 거 잊지 말기. 강아지들은 물론이고 사람들도 산책을 좋아해. 그래서 강아지들이랑 함께 나들이 가는 건 매우 좋은 아이디어야. 함께 나들이를 즐기면서 서로 더 친해질 수 있어. 마지막으로 강아지들도 욕심 많은 모범생인 경우도 있지만 우리들과 마찬가지로 가끔은 말 안 듣고 고집을 피우거나 장난스러운 행동을 해. 하지만 기억해야 할 건 항상 강아지들을 사랑해주고 배려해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야. 지금까지 귀여운 강아지와 어떻게 친구가 되는지 알아봤어. 앞으로 우리 모두가 강아지들과 더 많은 재미있는 경험들을 쌓아보자. 함께 우리 동물 친구들을 더 많이 알아가 보자. 재밌는 시간이었어. 다음에 또 만나자. 다음에는 또 새로운 친구들과 재미있는 얘기들을 나누자. 함께 우리 가족들을 사랑하며 행복한 시간 보내길 바래. 고마워, 안녕.